오늘도 고생했어요. 오늘 하루 주식. 네, 안녕하세요. 오늘 하루 주식 오하주 여러분, 디제이 스보입니다. 네. 자, 오늘 살펴볼 내용은 위메이드인데, 어, 오늘 시장이 좀 안 좋아요. 좀 왔다 갔다 하고 있는 분위기입니다. 어, 그렇지만 뭐, 음, 위메이드가 밑꼬리가 쭉 달리면서 그래도 좀 올라와주고 있다. 제가 십구만 원 이후, 그리고 이십만 원 초반을 뚫는지, 이때부터는 조금 살펴봐야 된다고 미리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좀 진짜 제가 말한 대로 움직여주고 있어요. 뭐 제가 이걸, 아니 이제 와서 약 파는 거 아니야? 너 계속 오른다고 했던 사람 아니야? 라고 하시면 이전 영상을 한번 보십시오. 어, 자, 자세하게 한번 살펴보시면 제가 십구만 원 후반대 이렇게 이십만 원 이런 이야기를 다 했었습니다. 어, 지금부터는 신중하게 조금 조심을 하셔야 되고, 그렇지만 지금 다날이 긴급적으로 올라와주고 있거든요. 어, 다날이 올라와준다는 것은 결국에는, 어, NFT에 대한 기대감이 실릴 수 있다. 아, 여러분 근데 이런 건 있어요. 과감하게 매수 버튼을 누르는 사람만이 수익을 챙길 수 있습니다. 그건 사실입니다. 근데 과감하게 제 채널 구독을 누르셔야 여러 가지 정보를 얻으실 수가 있어요. 자, 제 영상들 보시면 다 상승 나오기 전에, 다 움직이기 전에, 주목받기 전에 제가 타 영상을 어떤 걸 올렸었냐? 마그네슘, 아진산업 잡아냈고요. 아진산업을 미리 이야기했습니다. 제가 이십구일 일요일날 올렸거든요. 이십구일 지나서 일요일날 찍고 월요일날 슈팅 나오고 오늘도 슈팅 나왔죠. 어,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요소수 문제 미리 말씀드렸습니다. 이런 것들 좀 살펴보시면 여러분들 주식하는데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제가 그 아직까지 마그네슘 이슈는 요소수만큼 막 이렇게 소리가 나오고 있진 않은데, 알루미늄도 여러분 난립니다. 어, 위메이드 이야기하는데 이런 이야기를 왜 하냐 이렇게 하실 수 있는데, 제 그만큼 제가 영상을 정말 잘 분석하고 노력하면서 찍고 있습니다. 여러분 다들 꼭 잘 살펴보시고, 어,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이 new platform, 새로운 new wave 이런 거 주식시장에서 굉장히 좋아합니다. 근데 위메이드가 선두주자가 됐죠. 어, NFT를 이용한 게임 산업, 게임 플랫폼 선두주자로 나서고 있습니다. 그렇게 된다면 차트 보시면 안 돼요. 차트 보시면 안 되고 지금부터는 조금 보수적인 접근이 필요한데, 제가 이전에 십이만 원대에서는 뭐라고 했죠? 십사만 원대에서는 어 그냥 매수다. 매, 매수다는 아니고 솔직히 이거 더 간다. 시총 칠조 바라본다. 근데 십구만 원 후반대에서 좀 조심해야 된다. 왜? 이십만 원을 뚫어주는 게 중요한데 그게 안 되면 조금 지지부진해질 수 있다. 딱 말하는 대로 됐단 말이에요. 그죠? 저 아니라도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이 있었나요? 있었으면 그분도 한번 구독하시고 제 것도 구독해주시고, 제가 신은 아닙니다만 이게 좀 보였어요. 어, 이게 좀 보였고, 어, 지금 대선 관련주들 이런 것들 움직이고 있습니다만 다날이 강하게 상승폭을 이끌어내고 위메이드가 밑꼬리가 달리는 걸 봐서 어, 오늘 혹은 다음 주에도 잘하면 좋은 모습 나타낼 수 있다는 게 보이고 있습니다. 이럴 때는 소액으로 매수, 매수를 조금씩 조금씩 하는 관점으로 저는 들어가 볼 것 같아요. 어, 어, 제가 무조건 사라 리딩하는 건 아니니까 참고 정도 해주시면 되겠고요. 어, 지금부터 위메이드의 움직임이, 어, 앞으로 그 주가의 어떤 방향성을 되게 결정을 할 겁니다. 음. 그리고 가끔 그 위메이드 차트만 보시고 작전주냐 이러는 분들이 있는데, 아, 뭐 당연히 세력이야 붙겠죠. 모든 주식이 올라갈 때는 세력이 붙지 않, 붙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근데 뭐만 하면 작전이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는데 그런 생각은 웬만하면 하지 마시고요. 솔직히 위메이드는 재료가 너무 좋아요. 그리고 이제 플랫폼화가 되면서 여러 가지 게임들 쭉 깔아놓고 뭐야 수수료만 받아먹어도 얘는 사는 기업이 돼버렸습니다. 손 안 대고 코 푸는 거죠. 이게 플랫폼의 힘이거든요. 다들 좀 참고하시고요. 어, 구독과 좋아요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자, 여러분, 그리고 팔 퍼센트, 칠 퍼센트 오늘 무료 수익 내드렸습니다. 두 종목, 하나는 팔 퍼센트, 하나는 칠 퍼센트 이상. 둘 다 굉장히 많이 올랐는데 이거 어떻게 받는지 궁금하시죠? 네이버에서 AP투자연구소 검색하시고요. 홈페이지 들어가 보시면 이렇게 홈페이지가 뜹니다. 그러면 여기 깜빡 깜빡 깜빡깜빡 거리는 라이브 밑에 이천이십일 무료 추천 종목 눌러보시고, 네, 어, 자, 이렇게 화면이 나오거든요. 그러면 오늘 십일월 오일 금요일 무료 추천 종목이 있습니다. 눌러보셔가지고 쭉 내려보시면 저희 이제 김용재 소장님이 직접 종목을 선별해서 여러분들에게 수익을 내드리고 있거든요. 어, 일단은 시황부터 이야기를 해주십니다. 전일 미국에서 어떤 일들이 있었나 주요 이슈들 딱딱 집어주시고 중요한 이런 이야기들 해주십니다. 어, 오늘 시장에서 적용해볼 만한 이야기가 나와주는 거죠. 자, 그리고 본인이 서울 사신다.
용재 형님 팬이다, 제 오늘 하루 주식의 팬이다 하시는 분들 주식 카페 양재동 저희 사옥 한번 놀러 오세요. 어, 일 층에서 카페 있으니까 커피 한 잔 대접하도록 하겠, 하겠습니다. 물론 사드셔야 됩니다. <laughs> 네. 아, 그리고 장 시작과 동시에 이렇게 제이씨현 시스템, 지에이치 신소재, 성우테크론 세 가지 종목 나왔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제이씨현 시스템 바로 일 차 목표가 도달했다고 차트 호가창 보여주시죠. 추천 매수가 대비 팔 퍼센트 상승했다라는 이야기 해주시고요. 지에이치 신소재 일 차 목표가 달성해서 추천 매수가 대비 칠 점 오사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근데 지에이치 신소재가 제가 알기로는 더 오른 걸로 알거든요. 어, 더 올랐었죠. 이십사 퍼센트까지 올랐었습니다. 아마 이 추천 매수가 대비 칠 퍼센트 이상 상승을 했을 겁니다, 여러분. 어, 이런 대한금속 또 기술 매수 손절가 이렇게 딱 해서 종목 하나 또 더 주셨네요. 자, 이렇게 브이아이피도, 아, 이제 무료 추천 종목은 이렇게 진행이 되고요. 저희 이제 브이아이피도 있거든요. 브이아이피 같은 경우에는 일 년에 백만 원인데 여기에서 추가 할인됩니다. 어떻게? 일팔삼삼 육공일사 전화하셔가지고 제가 그 오늘 하루 주식 팬인데 상담 한번 받아보고 싶습니다. 서보성 팀장님 매력적입니다. 뭐 이런 이야기 하시면 한 달에 팔만 원에서 추가적인 할인도 되고요. 그리고 공짜로 자동 매매 프로그램도 일 개월 드립니다. 이것도 무료로 사용하실 수 있으니까, 어, 궁금하신 분들은 상담 한번 받아보시고요. 네, 지금 이렇게 저희 일정 매매 잘 하고 있고요. 어, 이제 홈페이지 다시 들어가 보시면 테마주 검색기 있습니다, 여러분. 테마주 검색기가 뭐냐? 이거는 완전히 무료로 저희가 쓰실 수 있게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어, 여기 보시면 여러 가지 종목들, 어떤 종목들, 개별 종목들 오늘 어떻게 움직이는지 다 보이죠? 이거 쭉 내려가지고 이렇게 휴대폰 버전, 컴퓨터 버전 무료로 다운받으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런 것들, 어, 제가 무료로 드리는 대신 여러 가지 브이아이피 추천 종목 이런 것들도 한번 보셔가지고, 어, 이 회사는 어떻게 브이아이피 추천을 하나, 근거 있는 종목을 주나 이런 것도 한번 보시고 많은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